광야에서 하나님의 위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에 종살이하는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가운데 제일 처음 맞닥뜨린 큰 고비가 왔습니다. 홍해바다가 홍해가 가로막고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는 그런 위태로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홍해바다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시고 애굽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수르 광야를 통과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셔서 그들이 사흘 길을 가게 되는데 물을 얻지 못합니다. 이렇게 또 마라라고 하는 곳에서 물을 만났지만 물이 써서 먹지 못하는 그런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런 힘들고 어려운 광야길에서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는데 쓴물을 달게 해주시고 그들의 상한 심령을 치료하여 주시고 또 안식을 주셔서 또 힘있게 남은 여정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마치 메마른 광야를 통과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나그네 인생길, 이 사막과 같은 이 세상, 힘들고 고달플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그런 때도 있죠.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해 주셔서 다시금 또 힘을 얻어서 우리 남은 여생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첫째는 쓴물을 달게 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예, 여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수르광야, 아, 이 사흘길을 걸어갔지만 물을 얻지 못했어요. 그래도 참고 견디면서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물이 있어요. 물을 발견해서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써서 마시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물을 발견했는데 써서 마시지 못하니까 더 갈증이 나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참다 못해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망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습관이 됐어요. 홍해를 만날 때 그때부터 원망이 시작됐죠. 그래서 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니까 또 원망하게 됩니다. 모세를 원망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 가는데 모세가 자기 마음대로 이끌어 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누구를 원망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원망하기 쉽습니다. 예, 사람들을 원망하게 되죠. 근데 결과적으로 사람들을 원망하는 것은 누구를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과 싸우지 않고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해결책을 내십니다. 나무가지 하나를 가리키시니까 모세가 그 나무가지를 물에 던지니까 쓴물이 어떻게 됐어요? 달게 됐다. 물이 달게 돼서 그 목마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먹고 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광야와 같은 이런 세상을 통과할 때에 쓰디쓴 그런 고통의 순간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믿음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참 견디기 어려운 쓰디쓴 고난의 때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이 없어서 원망하지 말고 낙심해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뭐 해야 돼요? 모세처럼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너희가 환난 날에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어떻게 하겠고? 응답해, 응답하겠고 건져주시겠다고 그랬습니다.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기뻐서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과 가까워지잖아요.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나와요.
사는 길이 나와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쓰디쓴 그 고통이 뭘로 변해요? 단 것으로 변해요. 단 것으로 변해요. 쓴 물이 단 물로 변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숨이 변해서 노래가 되고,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사막이가, 사망의 골짜기가 변해서 생명의 골짜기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엘리사 시대 때도 그런 역사가 나타났는데요. 그 여리고성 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성이라고 합니다. 그 주위 경관이 참 아름답대요. 근데 이 여리고성은 물이 좋지 않아 가지고 이 농사가 잘 안 됩니다. 그 곡식들이 잘 익질 않아요. 과일들이 녹, 익질 않고 먼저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 그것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새 그릇에다가 소금을 에, 에, 넣어가지고 가서 물 근원에다가 그 샘에다가 던지면 에, 고쳐, 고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그대로 순종할 때에 그 물이 고쳐지게 되고, 예, 이 아름다운 여리고성이 아주 살기 좋은 그런 성으로 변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다운 것 같지만 예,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죠. 예, 근심과 걱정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예, 또 근심과 고통, 말할 수 없는 괴로움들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도 우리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 말씀의 생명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삼고 그대로 순종하고 나가면 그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고통이 변해서 뭐가 돼요? 기쁨이 되고, 그 쓰디쓴 것이 단 것이 되는, 그 괴로운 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려면 우리가 이 고난의 때가 올 때 뭐 해야 됩니까? 부르짖어야 돼요. 어떤 낙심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인간의 수단 방법을 쓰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에 오히려 이 고난이 없는 것보다 고난이 있는 것이 큰 유익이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그 역사가 나타날 때에 얼마나 우리가 그 큰 체험을 하게 됩니까? 그 쓰디쓴 것이 단 것으로 변할 때, 그때 너무나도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되고 그 쓰디쓴 것이 없는 것보다도 훨씬 더 유익을 얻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병을 치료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했다. 쓴물이 단물이 돼서 단물을 마신 그들에게 이제 너희가 너희 마음대로 방탕하고 방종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정해주신 말씀대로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애굽에서 내린 그 모든 질병을 하나도 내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죠? 징계하시겠죠. 징계하실 때에 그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바로 서면 하나님 결국 마침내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를 시험해서 마침내 뭘 주시려고요? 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면 예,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그 질병이, 그 병이 하나도 내리지 않도록 예, 우리에게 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지켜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쓰디쓴 그런 고난을 당하게 되면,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얼굴이 상하죠.
여러분들 얼굴을 보면 아, 이분이 지금 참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구나. 얼굴이 상해요. 얼굴이 상한 건 결국 뭐가 상해서 얼굴이 상한 거죠? 그 마음이, 그 심령이 그 어려운 문제 때문에 속상하고 잠 못 이루고 뭘 잘 먹지도 못하고 그거 생각하니라고 참 고통을 당하다 보니까 그것이 얼굴에 나타나는 거예요. 얼굴이 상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몸도 상하게 돼요. 결국 우리의 질병은 결국 스트레스로 온다 그러잖아요. 그런 쓰디쓴 그런 어려움을 예, 겪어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예, 마음도 상하고 몸도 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의 그 상한 심령을 누가 고쳐주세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이거 뭐 예, 다른 방법으로 고민한다고 고쳐되는 것도 아니고 괴로워하고 머리를 쌓아 짊어지고 매일 그걸 생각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 누구에게 나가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모든 어려운 보따리 다 싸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 구하면, 주님께 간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대신 맡아주시고 우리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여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이 되도록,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주시고 상하게 하시다가 고쳐주신다고 욥기서 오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상하게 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쓰디쓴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상했잖아요. 심령이 상하게 되고 육신의 질병이 왔는데 아무데나 가서 고칠 수가 없어요. 누가만이 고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그래서 병원도 가지 말고 약도 쓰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먼저 누구에게 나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약을 쓰고 하지만 결과 누가 고쳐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지 우리가 그 모든 질병에서 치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상한 심령, 이 마음의 상처가 참 쉽게 고쳐지지가 않잖아요. 우리 사람들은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배신을 당했다든지 버림을 당했다든지 이렇게 해서 상처를 받게 되는데, 그 상처가 치료되지 않으면 오랫도록, 어떨 때는 죽을 때까지 그것이 남게 돼서 그 사람의 그 인격에 많은 잘못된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온전한 인격, 선한 인격을 갖추지 못해요. 어렸을 때 부모에게 버림을 받았다든지, 부모가 이혼해서 어떤 뭐 상처를 받았다든지 이런 사람들 보면, 제가 어떤 분을 아는데 그분 다 이미 다 팔십이 넘어가는데도 그 상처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많은 해를 끼쳐요. 그 자기가 받은 상처 때문에 자기도 괴롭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많은 상처를 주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 상처가 치료를 받아야 돼요. 누가 치료해줘요? 하나님이 치료해줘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 여러분들 하나님이 싸매주시고 고쳐주시면 그 상한 심령이 치료받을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치료를 받아야지, 예, 주님이 예, 치료해 주지 않으면 다른 길이 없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우리의 심령을, 어두웠던 심령, 괴로웠던 심령, 슬픔의 심령 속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그 상한 심령을 치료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 심령의 치료를 받으면 얼마나 기쁜지, 뭐같이 뛰어요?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뛴다. 우리가 봄이 돼가지고 따뜻하면 외양간에 매뒀던 송아지를 밖으로 끌고 나오잖아요. 얼마나 기쁜지 팔짝팔짝 뛰어요. 어, 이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 막 도망가 버리는 소들도 있어요. 너무 기뻐가지고. <laughs> 에, 하여튼 우리도 그런, 음, 그런 치료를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의로운 해라고 하는 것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심령, 그 죽었던 영혼을 거듭나게 하시고 그 심령에 나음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부르짖어서 그 모든 심령의 병을 치료받고 모든 병을 치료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안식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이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가루가 이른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사막, 여러분 사막 못 가보셨죠? 저도 못 가봤어요. 뭐 사하라 사막이니 또 저기 어디 하여튼 그 사막이 있는데 모래만 있는 사막. 그런 사막에 이렇게 예, 물이 있고 나무가 있는 곳을 뭐라고 그러죠? 오아시스라고 그럽니다. 오아시스. 오아시스를 만나면 얼마나 기쁠까요? 말할 수 없이 기쁘겠죠. 물이 없어서 이렇게 너무 목이 갈라 있고, 이 사막에서는요, 한 삼 일만 물을 안 마시면 죽는데요. 거의 죽는데요. 그 뜨거운 열이 모든 걸 다 이 우리에게 있는 몸에 있는 습기를 다 증발해가고 땀으로 다 흘려버리고, 예, 그래서 이 뭐 거의 오십 도, 육십 도까지 간다니까요. 예, 또 이 사막에 그늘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오아시스를 만나게 되는데 엘림이라는 곳에 하나님께서 오아시스를 만나게 했습니다. 그곳에서 실컷 그 물을 마시고 그 물 곁에 장막을 치고, 예, 쉼을 얻게 한 것이죠. 새 힘을 얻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고달픈 인생 여정을 걸어가며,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이런 오아시스와 같은, 예, 은혜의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디쓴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어서 그 쓴물이 단물이 되게 하고 우리의 심령이 치료를 받고 또 우리에게 안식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우리가 믿음으로 이 광야를 통과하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오아시스를 만나게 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금 힘을 얻어서 우리의 남은 여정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살아온 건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잖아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까? 예, 앞으로 캄캄하지만 우리나라 앞날을 생각하면 캄캄하죠? 안 캄캄해요? <laughs> 또 세상 곳곳마다 전쟁이 일어나고 미, 미국 대통령 누가 될까? 왜 관심이 그렇게 많지요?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세상이 그냥 출렁출렁하니까 관심이 많은 거예요. 앞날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누구의 은혜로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오아시스와 같은 곳으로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위로하셔서 이제 앞날이 캄캄하지만 예, 앞날을 능히 하나님의 은혜로 예, 이겨나갈 줄 믿습니다. 예, 근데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우리가 지날 때에 곧 이 오아시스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아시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도피청이, 도피처가 되시고 안식처가 되십니다. 믿습니까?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힘입어 살면 이 오아시스에서 물을 마시고 만족을 누리고 이, 예, 그 그늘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처럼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셔서 우리의 심령이 예, 만족하고 충만하고 소생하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쉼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힘이 되고 노래가 되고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시고 위로가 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 주님을 힘입어서 주님 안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고 안식처가 되고 오아시스가 되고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앞길이 캄캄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누가 계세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 구약시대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강 서편의 세 성읍, 요단강 동편의 세 성읍을 구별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실수로 혹시 내가 사람을 죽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도피성으로 달려 들어가야 돼요. 그 도피성에 달려 들어가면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은 어디로 달려 들어가야 돼요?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피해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로 피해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요? 우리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그 새 생명의 역사, 영적인 구원 운동은 이 메마른 땅을, 이 사막과 같은 상태에 있는 우리들을 구원해서 영원한 생명의 세계, 참된 복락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이사야, 아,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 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 오 절 육 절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예, 좀, 예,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모릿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우리가 전에는 우리의 심령의 상태가 광야와 같고 사막과 같고 너무나 괴로운 그런 심령의 상태, 우리의 환경이었는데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그 그리스도의 새 생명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을 때 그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의 생명의 역사가 있을 때에 그 사막이 변해서 뭐가 돼요? 이런 낙원이 됩니다. 우리의 심령의 상태가 쓸쓸하고 괴롭고 이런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뜨거운 사막과 같은 그런 곳이 변해서 이 샘물이 솟아나는, 모든 것이 소생하는 낙원과 같은 심령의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모든 초목이 소생하는 것처럼 우리 심령의 그런 생명의 역사가 왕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우리가 통과하는 우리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그래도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는다고 하는데도 이런 쓰디쓴 그런 고난의 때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예, 참 광야의 길을 걸어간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예, 어렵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 절대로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는 것에서부터 너무나 힘들어서 요즘 아이들은 너무나 힘들어서 아예 포기해버리는 아이들도 있대요. 포기해버리고 그냥 집에서 그냥 눌러 앉아가지고 엄마 부모 밑에 그냥 <laughs> 보호받아서 마흔 살, 오십 살이 되는데도 그, 그 엄마, 엄마 밑에 사, 사는 아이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뭐라고 그러죠? 그런 애들을?
캥거루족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왜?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어, 너무 막 갑자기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러나 우리 인생길이 이렇게 험난한 세상길이지만 하나님의 위로가 있으니까 우리가 견디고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쓴 물을 단물이 되게 하고 우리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오아시스와 같은 안식처로 인도하셔서 안식을 얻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남은 이 인생 여정을 힘있게 기쁨으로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이 세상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가는 이 세상이 결코 쉬운 세상이 아님을 우리가 늘 깨닫습니다. 때로는 쓰디쓴 고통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원망이 나오기도 하지만 우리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쓴물이 단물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받은 상처들, 우리의 상한 심령들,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시옵소서. 또 때로는 엘림과 같은 오아시스를 만나게 하셔서 우리가 생수를 마시고 우리의 심령이 만족하며 충만하게 해주시고 참된 안식을 누림으로 새 힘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남은 인생 에, 결코 만만치 않은 에, 이런 남은 인생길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위로를 힘입어서 힘있게 담대하게 세상을 이겨나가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